이번에는 저희 집 안방 베란다예요. 추위를 많이 탄다고, 음, 요런 아이들은 약간 추위를 많이 탄다 해서 저희 겨울에 가장 따뜻한 안방 베란다 쪽으로 왔습니다. 거의 보면 대품들이 많고요. 여기, 여기 에오니엄 속 아이들, 그리고 또 비치후리대 철화, 음, 비치후리대, 그리고 아, 이 아이가 참, 음, 바닐라비스, 되게 까다로운 아이인데 저희 집에 와서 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음, 임브리카타? <laughs> 임브리카타라고 하는 그런 종류, 약간 둥근잎 비치후리대하고 비슷한데 둥근잎 비치후리대와는 약간 다릅니다. 그리고 저희 집 백봉, 요는 백봉, 요거는 아가아가한 아이입니다. 그 시우 언니네 집에서 데리고 온 음, 둥근잎 비치 아, 이거 백봉입니다. 그리고 옐로우 멜로우도 여기 있고요. 요런 아이들도 약간 음, 제가 보기에 이 추위를 많이 탈 것 같아요. 요거는 석연화금. 요 아이는 뿌리가 제가 심은 지 뿌리를 제대로 안 내린 것 같아서 이쪽으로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 블랙 캐시미어. 요 아이 블랙 캐시미어가 약간 아이가 이상하다 해서 음, 다시 이렇게 심어준 블랙 캐시미어. 요 아이 물 좀 줘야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에 화이어볼 철화도 이렇게 제가 다시 뿌리 내렸기 때문에 어, 금방 다시 심고 뿌리를 내리기 시작하는 아이들은 전부 이쪽으로 데려왔습니다. 여기는 겨울에, 겨울에도 이렇게 서쪽으로 있어서 서쪽에 저쪽은 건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음, 해가 서쪽으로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곳이에요. 그리고 또 바람도 잘 통할 뿐더러 어, 해가 그제 그나마 가장 많고, 또 추우면 이 문을 닫고 커튼 정도만 쳐도 저희 집 베란다는 겨울나기를 하기가 가장 적합한 장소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어, 요 사랑무도 이쪽으로 왔고요. 우주목, 우주목 대품도 다시 제가 언니 집, 언니 집에서 가져온 뒤에 이렇게 뭐 분갈이를 다시 했기 때문에 어, 뿌리 내림에 방해가 되지 않게 따뜻한 곳으로 데려왔습니다. 여기 방울복랑 샐러드볼 철화. 음, 이 아이 진짜 너무 대박이야. 어떻게 이렇게까지. 우와, 한번 들어볼까요? 으이쿠, 어우, 이렇게까지 돌기가 생기면서 이렇게까지 얼굴을 키웠습니다. 뭐해 진짜. 아유, 그 사이에 또 우주목이 목대가 하나 부러져서 <laughs> 또 이건 또 어디다가 심어. 또 따로 심어야겠네요. 그리고 이 누다, 누다도 어, 이 뭐지 이거 그 누다도 추위를 잘 탄다고 하는 누다. 요렇게 잎장 얇은 애들도 어, 추위를 잘 타지 싶어서 이리 데려왔고요. 겨울에 성장한다는 어, 에둘리스, 그리고 설련, 요런 아이들도 전부 다 이리 데려왔습니다. 여기에 핑크 마녀. 대체적으로 따뜻하니까 물이 많이 빠졌어요. 웨딩드레스도 물 여기 따뜻한 곳이 되나니 성장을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살구미 임금, 이런 아이는 파스텔 철화, 요 아이는 파스텔 철화인 것 같아요. 그리고 봄이나 지금철에 성장을 하면서 예뻐지는 음, 아, 이름이 음, 부용, 부용. <laughs> 부용입니다. 에둘리스 군생들. 음, 저쪽에도 우주목이 있고요. 우주목이랑 또 저 아이는, 아, 이름이 뭐였죠? 야곱세니, 야곱세미, 야곱세니도 저쪽에 있고, 추위를 잘 탄다는 염자, 그리고 요번에 뿌리를 새로 내린 화이트 그린이들도 싱싱한 모습으로 잘 크고 있습니다. 석연화도 제가 분갈이를 따로 다시 했기 때문에 이쪽으로 데리고 왔어요. 이제 뿌리가 제대로 났는지 하엽이 밑으로 치고 있네요. 그리고 요 아이도 심은 지 십일월 달 돼서 심어서 낭봉옥, 남, 낭봉국 <laughs> 요 아이는 지금 이름을 아직 못 찾았습니다. 음, 소인제금도 요 자리에서, 요 아이는 따뜻하게 물을 주면서 키워야 된다 해서 이쪽으로 데리고 왔고요. 음, 요 아이 진짜 한 삼분의 일 정도 되는데 일 년 동안 요만큼 컸습니다. 에이 참 비싸다고 큰 거는 못 사고 작은 걸 데려와서 요만큼 키웠네요. 에둘리스도 있고요. 요 아이도, 음, 요 아이도 그 뭐지, 음, 동형종 두들레아 종류인데 이 아이는 백분이 없는 아이입니다. 음흠, 또 링구아스도 여기 요렇게 숨어 있네요. <laughs> 야곱세니도 요 아이는 야곱세니 금 여기에 어 제가 적심해서 심어 놓은 아이라 여기 와 있고요. 바닐라비스도 여기 와 있습니다. 아, 하엽이, 하엽이 지는데 약간 물을 좀 줘야 되나 어째야 되나 고민입니다. 그리고 화이트 그린이 적심해서 뿌리 다시 다 내린 아이들 여기에 요렇게 있습니다. 뿌리를 좀 빨리 내서 요런 아이들은 뿌리를 못 내리고 고사를 한 것 같아요. 뽑아야 되겠다. 뿌리를, 뿌리, 음, 뿌리를 영 못 내리는 것 같네. 다른 아이들은 뿌리 내린 게 얼굴에 보이죠? 요 아이들은 영 말라서 뿌리를 못 내리고 있습니다. 뽑아 버려야겠어요. 괜히 놔뒀다가 또 곰팡이가 생기면 안 되니까. <laughs> 여기에 이거는 둥근잎 비치 후리대인지 파스텔인지, 아, 요 아이는 약간 다른데 둥근잎 비치 후리대와 달라요. 둥근잎 이, 이 아이는 잎장이 이렇게 뒤로 동그랗게 이렇게 말려 나갑니다. 안에 잎장들은 안으로 되는데 이 요거는 음, 바깥 잎장은 밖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좀 특이하죠. 둥근잎 비치 후리대는 어, 대체적으로 이렇게 되는데, 음, 저 아이는 둥근잎 비치 후리대라고 데려왔는데 약간 모양이 다릅니다. 뭔지 모르겠어요. 음, 둥근잎 비치 후리대니까 둥근잎 비치 후리대라고 합니다. 여기 꼬마시네 <laughs> 심은 제 잎꽂이 아이들 보세요. 예쁘죠? <laughs> 석연화 하고 뭐 발디하고 여기는 릴리 패드도 있고요. <laughs> 이렇게 아이들 어, 햇빛 잘 받고 따뜻한 곳에서 올여름을 지낼 겁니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음, 저희 집은 주택이라 이렇게 다육이를 키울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도 있답니다. 여기에 생뚱맞게 냉장고가 있지요. <laughs> 안방 베란다 쪽입니다. 감사합니다.